오늘 영상은 어, 지난주 대꾸의 투자 전략 한번 리뷰를 하고요. 시점 매매 결과를 보고 어, 대박을 목표로 하는 어떤 손절 청산 전략이 더 좋은 것인가, 아니면 수익 발생 시 빠른 이익을 실현하는 전략이 좋은 것인가에 대한 그 전략을 한번 정리해 보고요. 오월 삼 주차 투자 전략을 그 시점 매매 결과 한국 주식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리뷰를 보면 어, 오월 오일부터 이제 매도를 했다가 중간에 칠 일부터 칠 일에 이제 네 계약 매도해서 주로 이제 나스닥 선물 쪽이죠. 매수로 바꿨죠. 올릭스는 의약품 관세 이슈가 나오면서 이날 전량 매도했습니다. 노머스, 에스엠씨지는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매도를 했고요. 주로 이제 나스닥 선물에 집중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누적적으로 계속 샀죠. 나스닥 매수 포지션을 왜 이렇게 샀는지 뭐 이유는 여기 적었습니다. 지각 변동 인터뷰 있고 그 트럼프의 그 소셜 메시지 떴을 때 알려드렸고요. 어, 주로 나스닥 선물 매매가 많았죠. 이번에는. 네, 크게 뭐 리뷰가 그래서 일단 나스닥 선물 buy 포지션을 구축한 이유는 미중 관세 협상이 주말에 계속 되죠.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에 물론 이게 뭐 최악의 경우 협상이 좀 안 좋게 흘러가게 되면 이제 월요일날 갭하락을 하겠죠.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미영, 미국 영국 간의 관세 협상이 팔 일날 결과가 발표되면서 사실 어, 큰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관세 협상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구나 라는 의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크게 뭐 나스닥을 이끌어갈 만한 미국 증시나 전 세계 증시를 이끌어갈 만한 그런 건 없었지만 중간에 이제 중국과의 관세 협상에 대해서 좀 유화적인 시각을 나타냈고, 트럼프가 지각 변동이 있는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발표를 안 했죠. 예, 뭐 어떻게 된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팔 일날 미국 영국 관세 협상 그 발표하면서 트럼프가 또 강력하게 주식을 사라는 입장을 밝혔죠. 그리고 뭐 중요한 건 이건데 비트코인도 십만 불을 다시 넘어섰고 유가나 천연가스도 저점을 찍고 돌아섰습니다. 즉 그 관세 협상이 그 무역 분쟁이 이제 나면서 전 세계 경제가 침체로 들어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원자재 가격이나 비트코인 가격도 하락을 했었는데 어 그게 이제 해결되는 기미가 보면서, 보이면서 최악을 벗어나서 점점 그 좋아지는 쪽으로 간다는데 모든 주식뿐이 아니라 뭐 비트코인이나 원자재 시장으로 전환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buy 포지션을 구축을 했고요. 일봉으로 보시면 저점을 이제 사월 팔일, 사월 팔일 찍고 뭐 여기서 한번 조정이 있었죠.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중간에서는 이제 뭐 이때 십이 포인트 오른 거는 관세 유예 결정 때문이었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떨어질지 올라갈지인데 저는 이제 오르, 오르는 쪽에 배팅을 한 게 되죠. 어제는 장 중반까지는 이제, 음, 중국 간의 중국 그 관세 요율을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로 줄일 수도 있다라는 의견이었는데, 이때 트럼프가 또 팔십 퍼센트로 한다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면서 급락을 했죠. 그래서 이 당시에는 수익률이 한 이십오만 불 정도 됐는데 급격하게 수익을 다 까먹었습니다. 손익을 보면은, 음, 이 밑에 이제 저점 찍고 다시 반등하는 거 확인하면서 추가 매수를 했고요. 한, 한 단계 이제 여기 내려가면서 그 청산된 건 있습니다. 그 물량 합쳐서 더 추가 매수를 해서 칠십이 계약이었는데 구십오 계약으로 늘렸고요. 일단 종가 기준으로는 오만 불인데 사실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 주말 미국 중국 협상 결과에 따라서 뭐 큰 갭상승이나 갭하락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포지션이기 때문에 뭐 종가 기준에 이 오만 불 수익은 큰 의미는 없죠. 어쨌든 구십오 계약, 이 단가는 많이 올라갔죠. 이만 백이십이고 끝난 것이 이만 백사십육이라 이제 오만 불 정도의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수익률은 영 점 일삼 퍼센트, 뭐 아주 적은 상태죠. 지난주는 매매가 뭐 여기 한 삼십만 불 찍혔던 적도 있겠, 있었지만 뭐 중간에 이제 뭐 한 이백 포인트가 하락하면서 수익을 다 토해냈죠. 그래서 오늘 그 주말 동안에 어쨌든 미중 관세 협상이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갭이 뜰 것이고요. 이 트럼프의 지각 변동되는 호재가 도대체 뭔지 뭐 말을 안 하죠, 지금 트럼프가. 그리고 중요, 좋은 것은 어쨌든 관세 협상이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면 사월이나 오월, 유월에 발표되는 경제지표가 좀 안 좋아졌어, 안 좋게 나와도 어, 관세 협상이 이런 식으로 타결이 됐으니 일시적인 거다 라고 희석될 수도 있다는 것은 향후 관제, 경제지표, 그러니까 아직 뭐 관세 협상이 많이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 건 아니지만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안 좋은 경제지표가 나와도 어, 크게 시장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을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관세 협상의 진행 형태겠죠. 이제 월요일에 갭하락을 할 요소는 미국, 중국이 이제 뭐 최악의 경우 이제 아무런 소득 없이 헤어지는 경우겠죠. 스위스의 협상, 협상이 아무런 뭐 실제적인 재료가 없이 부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당연히 갭하락을 할 테고요. 뭐 트럼프가 지각 변동 호재를 발표한다고 그랬다가 계속 잠수를 탄다. 이것도 좀 이상한 사람이죠. 이렇게 되면은. 인도 파키스탄도 뭐 확전 뭐 이런 게 나오면 증시에는 좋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뭐 세계 증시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는데 뭐 유튜브는 자극적인 영상이 계속 올라오죠. 뭐 핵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니 뭐 하는데 어쨌든 이 인도 파키스탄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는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의 그 주제는 어, 이건 뭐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르게 이익 실현을 하는 것이 그런 쪽으로 전략을 하느냐, 아니면 대박을 목표로. 대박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결국 손절을 되게 좀 늦춰 잡아야죠. 그 손절을 그 청산하는 시점을 빨리 이익 실현하는 시점으로 잡으면 대박 때까지 포지션을 가져갈 수가 없죠. 예를 들면 뭐 이건 지금 나스닥 선물인데 주식이라고 생각해도 똑같습니다. 진입가가 이만 천이다, 이만 백이다. 근데 지금 어 이번 주 상황이었죠. 이만 삼백까지 갔다. 이러면 이제 어 뭐 이만 백에서 이만 오십을 손절로 잡지는 않았습니다. 오십 포인트면 너무 짧으니까요. 근데 이제 올라가고 난 상황이면 이만 오십이면 이백오십 포인트 밑이니까 상당히 밑에다 손절을 걸어 놓은 게 되죠. 예, 제가 들어간 계약수 기준으로 보면 구십, 구십오 계약이, 그러니까 백만 불이 백 계약이 이제 백 포인트 움직일 때 이십만 불의 손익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구십오 계약은 백 포인트, 나스닥이 백 포인트는 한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죠. 그게 이제 십구만 불 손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주식으로 생각을 해도 똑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이만 백에 진입을 했는데 이만 삼백이 왔을 때, 아, 이 정도면 뭐 지금 수익이 한 삼십팔만 불 찍혀 있겠죠. 삼십팔만 불에 청산을 하면 예, 삼십팔만 불 수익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 뭐 굉장히 괜찮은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이때 청산을 안 하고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가 이 선물지수가 하락을 해가지고 내가 걸어놨던 손절가인 이만 오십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거의 이백오십 포인트가 떨어진 거죠. 최고가 대비. 진입가 대비는 오십 포인트지만 최고가 대비는 이백오십 포인트가 떨어진 겁니다. 만약에 청산이 없이 이만 오십에 손절을 할 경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삼십팔만 불 수익은 고사하고 팔만 불 손실이 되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만 삼백에서 청산했을 때보다 삼십팔만 불 수익이 팔만 불 손실로 되니까 실제로는 사십육만 불이 수익을 거둘 게 사십육만 불의 차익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물론 팔만 불 손실이긴 하지만 최고 그 이만 삼백이 왔을 때랑 비교로 하면 마치 사십육만 불 손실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때 청산을 했으면 내가 오히려 삼십팔만 불 수익일 텐데, 이렇게 생각하게 되니까요. 어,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실현되지 않은 수익을 수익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여기서 내가 청산을 하면 그 손절을 안 하게 되니까, 만약에 손절할 때까지 주가가 떨어지면 아, 난 그 손절할 걸 감안하면 사십육만 불을 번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지만은 이런 생각은 사실 매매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만 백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이만 삼백에 청산을 안 하고 계속 추세를 유지해서 이게 뭐 자신이 생각했던 목표 가격이, 사실 목표 가격이란 거는 저도 좋아하진 않지만 이만 천 정도에 청산을 했을 경우 수익은 백칠십일만 불이 되죠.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 차익이 사십육만 불이고 백칠십일만 불이 수익이면 이 이만 천까지 갈 확률은 굉장히 적, 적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렇게 보면은 오히려 지금 청산하는 것이 사십육만 불 수익을 확정적으로 갖는 것이 어, 이건 마치 기대인 거죠. 뭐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닌가, 백칠십만 불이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아, 이렇게 빠른 이익 실현이 안 좋다는 것의 첫 번째 이유는 이렇게 청산하고 난 다음에 만약에 청산 후 뭐 손절 지점까지 내려온다면 뭐 좋겠죠. 그때 다시 사면은 뭐 삼십팔만 불을 번 거나 똑같아지니까요. 근데 대부분의 많은 경우는 이제 청산 후에 제가 한번 그 얘기를 했었죠. 지수라는 것이 살짝살짝 움직이면 언제든지 사고팔고 하는데 지수가 올라갈 때나 하락할 때나 이렇게 조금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올라가는 상승 추세에서는 뭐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삼백 포인트 쭉 랠리가 일어나죠. 하락할 때는 더 그게 경향이 큽니다. 뭐 한 백 포인트 내에서 계속 왔다 갔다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뭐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삼백 포인트, 빅수지수가 클 때는 뭐 한 오백 포인트가 한꺼번에 쭉 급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안 갖고 있다가 그런 어떤 랠리가 펼쳐질 때 귀신같이 들어가서 그쪽 포지션을 잡는다는 것이 어, 제 능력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청산 후 저점에서 재매수한다. 이거야 뭐 되면은 최상의 매매지만 어, 결과를 이렇게 알고 하면 뭐 왜 그렇게 안 했니? 너는 저점에서 안 사고 뭐 위에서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왜 안 샀냐? 그거는 이제 매매를 안 해본 사람들의 희망사항인 거고요. 어, 중요한 것은 이거겠죠. 목표 가격이 이만 천까지 진짜 갈 확률이 있느냐, 손절 가격인 이만 오십까지 갈 확률이 있느냐, 이것을 가지고 확률을 가지고 따져야겠지만 뭐 그것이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구십오 계약이란 것은 한 계약이 오 점 오억 정도 된다고 했죠. 제가 선물이란 게 레버리지가 큰 상품이라 그러면은 사실 주식으로 보면 오백이십이억, 어, 한 오백억 정도의 돈으로 매수를 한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오백이십이억을 배팅을 한 상황에서 이백 포인트 정도 이익에서 이익을 실현했다면 이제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 나스닥이 이백 포인트 올랐다는 것은 나스닥의 이만으로 볼 때 이백 포인트는 일 퍼센트죠. 그래서 삼십팔만 불을 따지면은 한 오 점 삼억 원 정도 됩니다. 즉 이백 포인트 나스닥의 일 퍼센트 움직임에 이익을 실현을 했다면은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백이십이억 배팅해서 삼십팔만 불인 오 점 삼억 정도를 수익을 낸 거니까, 물론 삼십팔만 불이라는 금액을 보면 굉장히 큰 금액인데 내가 배팅한 금액에 비해서 내 금액의 일 퍼센트를 먹으려고 들어갔다. 물론 이건 이제 들어가는 트레이더의 목표에 따라서 틀리죠. scalper는 뭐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빠르게 이익을 실현하는 것이 목표일 테지만, 저는 사실 큰 추세, 그러니까 뭐 오백 포인트, 천 포인트 이상의 추세를 목표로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에 나온다면은 손절에 비하면은 수익이 너무 적은 것입니다. 이제 목표 수익이나 이제 구백 포인트 정도 수익을 거뒀다면 이제 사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백칠십일만 불을 따지면 이십삼 점 구억이 되니까요. 근데 이제 배팅한 자금 오백이십이억에 비교해도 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물론 이렇게 백칠십일만 불 이렇게 보면 굉장히 큰 금액 같지만은 내가 배팅한 규모에 비하면은 아주 커다란 수익률은 아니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간단한 이유는 삼십팔만 불이 큰 수익이긴 하지만 내가 배팅한 금액에 비하면은 일 퍼센트 수익의 목표로 나는 들어간 매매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퍼센트 수익의 목표로 들어가려는 배팅은 이제 구십오 계약씩 이렇게 매수를 하지를 않겠죠. 일 퍼센트를 기대하고 목표로 들어가는 매매를 구십오 계약씩이나 사지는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당장의 수익을 이제 찍히는, 내 잔고에 찍히는 수익 금액을 보면은 한시라도 빨리, 뭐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털고 싶은 그런, 저는 욕심이라고 말하는데 빨리 실현시키는 욕구, 이거는 인간의 본성, 인간의 천성이라고 봅니다. 더군다나 수익이 막 삼십만 불 갔다가 순식간에 뭐 백 포인트 빠져서 다시 십만 불 아니면 뭐 마이너스로 가고 이러는 건 몇 번을 보다 보면은, 어, 삼십팔만 불이 다시 또 오게 되면 아, 이 금액에 빨리 털어야겠다라는 욕구를 누구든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나의 잘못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해야지 사실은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목표는 이것입니다. 내 잔고에 찍히는 뭐 삼십팔만 불 찍혔다가 다시 뭐 오만 불로 내려가고 이런 수익에 감정의 컨트롤을 잡기가 어려워서 아, 빨리 이 금액에 털고 나와서 이익을 실현해야겠다. 이것에 굴복하는 것은 큰 추세를 노리는 매매가 아니죠. 결국은 손절도 꽤 많이 범위를 설정을 하는데 손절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잡는다고 해도 겨우 일 퍼센트 수익이고 손절은 영 점 오 퍼센트고 그렇다면은 손절이 훨씬 많은 매매이기 때문에 선물 매매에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승률은 낮지만, 어, 이렇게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런 매매가 가끔 나와주면은 영 점 오 퍼센트씩 뭐 꾸준히 손절을 뭐 한 열 번 정도 해도 뭐 큰 수익 뭐 십 퍼센트 매매 한 번이면은 그게 다 만회가 되게 되겠죠. 승률이 십 퍼센트라고 해도 그 수익이 더 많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거꾸로 승률이 아무리 높아도 손절이, 손절은 적지만 먹는 수익률이 작다. 이렇다면은 선물 매매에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과거 미국 주식 처분 손익인데 육백구십삼 퍼센트, 이게 뭐 쭉 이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왔다면은 이렇게 벌기가 쉽겠죠. 이게 아마 중간에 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다가 한 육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줄어들었다가 또 백 퍼센트까지 났다가 또 뭐 한 칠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줄어들었다가 이게 계속 반복되다가 이제 계단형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수익률을 찍은 겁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수익률을 이 정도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은 이건 뭐 귀신같이 매매를 해서 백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왔을 때 처분을 했다가 다시 오십 퍼센트가 되면 다시 재매수했다가 뭐 백오십 퍼센트가 됐을 때 청산했다가 다시 백이십 퍼센트, 그것은 이제 꿈의 매매죠. 그렇게 매매를 하는 것은 저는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우상향이 계속되는 주식은 아무리 중간에 되돌림이 커도 이 끝까지 그냥 이 포지션을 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피라미딩으로 수량을 늘리는 그런 매매가 최선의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빠른 이익 실현과 대박을 목표로 한다면, 이제 대박이란 게 이제 조금 부정적인 뉘앙스도 있죠. 대박만 노리고 매매한다 뭐 이렇게 되지만, 이 대박이 아니라 이제 큰 추세, 나는 큰 추세를 목표로 하는 매매를 한다. 빠른 이익 실현보다는 큰 추세를 목표로 하는 매매를 하셔야지 선물이나 주식으로, 어, 커다란 성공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어, 이번 주 그 주식은 어, 세 종목 정도를 매도를 했죠. 보시면은 지금 마이너스 난 종목이 있죠. 에스엔티 에너지랑 에이비엘 바이오. 바이오가 이제 그 올릭스는 제가 매도를 했죠. 하지만 바이오 중에서 이제 바이오 의약품에 이제 관세 매긴다는 그 재료 때문에 지난주 내내 바이오들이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에이비엘 바이오는 그 중에서 이제 괜찮다고 생각하고 매수를 했는데 이제 마이너스권이죠. 만약 다음 주도 계속 이러면은 에스엔티와 에이비엘은 청산을 하게 될 것이고요. 어, 이차전지, 뭐 엘아이지엑스원, 방산주가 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엘아이지엑스원이 사십칠 퍼센트대로 진입을 했고요. 어, 수익률은 더 올라갔죠. 이십삼 퍼센트. 그래서 미실현 손익도 시, 실현 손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어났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올릭스는 이제 의약품 관세 매긴다는 그것 때문에 이제 매도를 했고요. 에스엠씨지랑 노머스는 다 보호예수. 그 외의 종목들은 매도한 것은 없고요. 크게 보면은 방산주, 그리고 조선주, 그리고 게임, 그 엔터주죠, 엔터주. 이건 엔터주라기보다는 뭐 콘텐츠주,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뭐 캐릭터주, 뭐 이런 게 되니까요. 그리고 로봇주, 로봇주도 은근히 괜찮았었습니다. 그리고 펄어비스와 크래프톤은 게임주. 크래프톤은 이제 수익률이 이렇게 좋지는 않죠. 그리고 화장품주, 화장품주도 지난주 말에 그, 그러니까 이번 주 끝, 끝 무렵에 이제 펌텍코리아나 그동안 제가 많이 매매했던 뭐 에이피알, 뭐 코스맥스 다 좋았었습니다. 이제 중국 쪽이 좀 살아나면서 화장품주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가 계속 이제 증가를 하다가 금요일날 조금 하락을 했지만 뭐 백오십 개 정도 되는 굉장히 한국 시장은 괜찮은 장이죠. 뭐 코스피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코스닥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한국 주식은 괜찮게 보고 있고요. 삼 주차 투자 전략은 당장 이제 포지션을 많이 주말에 들고 넘어가기 때문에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미국, 중국, 스위스에서 열리는 관세 무역 협상이겠죠. 그게 이제 좋은 재료가 나오느냐, 아니면 최악의 경우 뭐 결렬이 최악이겠죠. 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좌우가 될 테고요. 한국장은 어쨌든 방산, 조선, 게임, 뭐 화장품주, 예, 중국향, 뭐 이재명 대표의 그 거의 대통령 확, 그 당선은 거의 확정적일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민주당이 집권할 경우 현재 미국과 일본보다는 이제 북한이나 중국과 조금 더 친밀해지는 그런 방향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중국은 어느 정도 이제 한한령을 푸는 상태죠. 뭐 그 케이팝 스타 뭐 그 그룹 뭐 이런 공연 같은 것도 잡혀 있고요. 그 화장품, 여행, 엔터들 이런 종 쪽에도 이제 관심을 뭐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미국장은 일단 뭐, 뭐 매수 포지션을 많이 갖고 있는 상태라 뭐 주말에는 뭐 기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미국 중국 협상이 잘 되라고요. 지표 발표 일정은 이제 화요일 날 중요한 씨피아이가 있습니다. 사실은 관세 협상이 더 중요하긴 하죠. 근데 씨피아이가 뭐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사월 것이니까요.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거라고도 봅니다. 뭐 미시간 내 인플레 기대치까지 발표가 있고요.
Super Thanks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주말에 정리를 해서 상한가 신규주 파일도 이제 업데이트가 됐죠. 그리고 미국 경제 지표 정리한 파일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종류를 한번 제가 정리를 해서 어, 그동안 보내주셨던 분들한테도 재송부를 해드릴 겁니다. 업데이트 된 것들. 그래서 이 등록하는 것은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풀로 이메일에 주시면 안 되고 뭐 자기 이메일에 뭐 네이버입니다, 이렇게 써야지만 이제 댓글이 강제 삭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말에 뭐 그 미중 협상이 좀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음 주에도 뭐 좋은 그 수익 올려, 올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